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에 예고한 대로 RLC 직렬 회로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 얘기에 앞서서 우리가 교류라는 거는요, 크기도 가지고 있지만 이제 방향이 주기, 반주기대로 이렇게 변하는 걸 보셨잖아요. 그래서 방향성도 가지고 있다. 이제 이런 걸 벡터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 표현법에 대해서 우리가 좀 보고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교류 회로의 벡터 표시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벡터를 표시하는 방법은요, 극형식, 삼각함수법, 복소수법, 그리고 이제 벡터도로 그리는 이제 벡터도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부터 보면은요, 지금 순시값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압의 순시값이 20 루트 2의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30도다 라고 했죠. 우리가 그 전 시간에 배운 걸 토대로 20 루트 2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그렇죠. 이게 바로 꼭대기값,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30도가 의미하는 거는요, 30도 앞서는 파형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 게요, 20 루트 2가 최대값이잖아요. 그럼 실효값은 얼마게요? 이래서 그걸 외우라고 했던 거예요. 자, 전압의 실효값은 뭐의 최대값의 루트 2분의 1배다라는 사실을요. 그러면 보이죠? 최대값이 20 루트 2니까 실효값은 얼마다? 아, 실효값은 20이구나 하고 눈에 바로 보이실 거라고요. 자, 극형식법이란요, 실효값과 그 위상으로만 표현하는 방법을 극형식법이라고 합니다. 지금 저 순시값에서 실효값이 얼마라고요? 20이요. 자, 위상을 표현할 때 각도 표시입니다. 몇 도다? 플러스 30도다. 이게 바로 극형식법으로 표현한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이제 이걸 풀어서 계산을 해볼게요. 22라는 크기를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는 코사인 30도, 하나는 사인 30도. 자, 그리고 보세요. 위상이 앞서죠. 여기에 플러스 j까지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죠? 네, 이거 되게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냥 들어만 주세요.
자, 교류라 함은요. 교류는 실제로 부하에 유효하게 작용하는 값도 있고요. 부하에 유효하게 작용되진 않지만 계속적으로 만들어진 에너지 값이 있어요. 우리 뭐 배웠어요? 코일에는 코일에 축적되는 에너지가 있고 콘덴서에도 축적되는 에너지가 있었죠. 이렇게 에너지를 축적하는 값이 있고 실효값으로서 이제 진짜로 어떤 소비 전력에 기여하는 값이 있습니다. 이 두 값을 분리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코사인 30도다. 이거는 유효하게 작용한 값을 표현할 때 코사인으로 표현을 하는 거고요. 사인 30도다. 사인은 에너지로 축적되는 값을 표현할 때 사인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단 에너지로 축적되는 값은 실제로 소비 전력 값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 다시 말해서 실제 존재하는 수로 표현하는 게 아니고요. 허상의 수로서 그 크기 표현을 해주는데 허상의 수를 우리가 이렇게 소문자 i를 써가지고요. 뭐 예를 들면 30i 뭐 이런 식으로 수학적으로는 씁니다. 근데 우리 전기에서는 독보적인 i가 있잖아요. 전류. 그래서 이렇게 쓰지 않고요. 비슷하게 생긴 소문자 j를 쓰면서 뒤가 아니고 앞에 이렇게 써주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허수입니다. 30의 크기를 갖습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여기로 다시 와보면은요. 이게 무슨 값이다? 소비 전력으로 나오는 값이다. 이게 무슨 값이다? 에너지로 축적되는 값이다. 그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는 게 뭐다? 바로 교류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어요. 이렇게 표현한 게 바로 삼각함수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존재하는 수로 표현하는 실수부와 허상의 수로 표현하는 허수부로 나뉘어서 표현을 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거를 계산하면은요. 자, 코사인 30도는요. 계산기 누르시면 되세요. 2분의 루트 3입니다. 사인 30도는요. 2분의 1이에요. 그리고 크기가 20이랬죠? 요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 곱해주는 겁니다. 곱하면 어떻게 나와요? 10 루트 3 플러스 j의 10 요렇게 나오는 거죠. 이게 바로 복소수로 표현한 전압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자, 이 크기를 가지고 이제 그림으로 그린 게 바로 극좌표법이다. 그래서 복소 평면에 나타낸 저는 벡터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극좌표법에 이제 표시를 해서 보여준 값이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자, 이렇게 실수축은요, 이 가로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허수축이 세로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J, 마이너스 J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지금 보면 우리가 아까 전압의 벡터의 크기와 뭐 방향을 다 가지고 있다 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요. 아까 10 루트 3에 플러스 J에 10V였잖아요. 이걸 여기다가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얘가 실수잖아요. 10 루트 3 이 정도라고 보겠습니다. 10 루트 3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J10이니까 여기 위에 있겠죠. 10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아, 실수축, 허수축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구나. 이 둘을요, 실수와 허수는 바로 더하기가 안 돼요. 이러면 어떻게 합성을 하느냐? 자, 서로 나란한 선을 그려주세요. 10 루트 3이 X, Y축과 나란하게, 세로축과 나란하게 그어줘서 이 둘이 만나는 점이요. 0점에서 만나는 점까지의 이 길이가 바로 이 둘을 합성한 크기가 됩니다. 자, 이거 보시면 뭐가 보여요? 직각삼각형이 보이죠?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보이고요. 직각삼각형에서 여기를 밑변, 밑변의 길이가 지금 10루트 3인 거죠. 높이의 길이가 10이 됩니다. 그러면 빗변의 길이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요. 밑변의 제곱 더하기 높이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과 같습니다. 그래서 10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10의 제곱을 한 거에서 제곱근을 씌워주면 정확하게 저 빗변의 길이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개를 한 요 크기가 바로 이 둘을 합성한 전체 크기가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기죠. 그래서 계산 어떻게 했어요? 요렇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 바로 20이 나옵니다. 크기가 되는 거고요. 자, 요 둘이요. 이 빗변과 밑변이 이루는 각을 우리는 바로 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 나오겠어요? 이게 30도예요. 이게 30도. 이렇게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RLC 직렬 회로를 할 때요. 이제 이 크기들을 계산, 합성하고 그 합성값에 따라서 이렇게 위상도 구해볼 거고 합성 크기도 구해볼 거고 실제로 복소수 표현한 거를 이렇게 복소 평면에 나타내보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거를요, 한번 연습장에다가 순식간만 적어놓고 1번 극형식법으로 한번 작성해 보세요. 안 보고. 그리고 나서 삼각함수법으로 바꿔보시고 계산해서 복소수 값으로 표현한 다음에 이 좌표 평면에다가 실제로 한번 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한 번만 하면 RLC 직렬 회로 할 때 정말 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꼭 추천을 드려볼게요. 해보시고요. 자, 저랑은 기출문제로 연습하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1번 문제 볼게요. 전압의 순시값이에요. 10루트 2가 최대값, 377이 뭐예요? 그렇죠. 요게 각 주파수가 되는 거고요. 플러스 3분의 파이가 의미하는 건 60도 앞선다를 의미합니다. 자, 이걸 무슨 형태로 나타내래요? 복소수 형태로 나타내래요. 자, 1번 극형식 값으로 가겠습니다. 실효값과 그 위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2번 이거를 유효분, 다시 말해서 실제로 유효하게 작용한 소비 전력이 나오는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 에너지 축적분으로 쪼개서 우리가 쓸 수 있다 그랬죠? 크기를 가지면서 하나는 유효분, 하나는 이제 무효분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에너지 축적분, 에너지 축적분은 허수이면서 플러스 60이죠? 그래서 플러스 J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여기 밑에다 쓸게요. 세 번째는요, 이걸 풀면 되죠. 계산기 넣어주시면 돼요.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입니다. 플러스 J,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에요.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면 5 플러스 J, 5 루트 3 볼트가 되겠죠. 그걸 찾아라 해요. 자, 5 루트 3을 계산하면 얘가 한 1.7 정도 되니까 8.5 정도를 찾으면 되겠네요. 가장 가까운. 정답은 1번이 되더라가 되고요. 하나 더 팁을 드릴게요. 뭐냐면요. 지금 우리가 극형식 값으로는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잖아요. 순식값을 보시고. 그쵸? 근데 이거를 그대로 계산기에 넣으시면 돼요. 계산기 넣는 방법은요. 모드를 2번 모드로 반드시 바꿔주셔야 됩니다. 2번 모드는 복소수 모드예요. 그래서 모드로 바꾸신 다음에 10을 누르고요. 그 계산기 가운데쯤 보면 마이너스로 표현된 게 있어요. 여기 위에 보면 노란색으로 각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이 키를 이용하고 싶으면 맨 상단 왼쪽에 Shift 키가 노란색으로 써 있어요. 그래서 Shift 키 누르고 괄호 마이너스 키를 누르면 각도가 이렇게 해서 딱 나오고요. 그런 다음에 60을 넣고 바로 맨 아래 하단부에 있는 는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1번이다. 자, 2번 볼게요. I 위에 점이 찍혀 있어요. 벡터다. 크기와 방향을 가졌다. 이런 뜻이죠. 자, 저 복소 평면에다가 그려볼게요. 자, 실수부가 3이니까 3. 허수부인데 플러스 4죠. 플러스 J축, 여기는 마이너스 J축이니까 여기에 플러스 J4를 쓰면 되겠네요. 합성하는 방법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나란히 그려줍니다. 나란히, 나란히 만나는 점이죠. 그래서 0점에서 2점까지의 길이가 바로 합성한 크기가 되더라. 그러면 이제 값을 넣어볼까요? 자, 밑변이 3이고 높이가 4고 직각삼각형이니까 여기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하면 얼마가 나오냐?
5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이 정도는 좀 외우면 좋겠어요. 3, 4, 5 이렇게요. 이게 곱하기 2씩 해보실까요? 여기 6이죠. 얘가 뭐야 돼요? 8이죠. 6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을 제곱근 씌워주면 얼마가 나오냐면요. 10이 나와요. 곱하기 2 한 거랑 같잖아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기 없이도 요 세트 하나만 알면 나머지 것들도 유추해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 4, 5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죠. 자, 우리는 본격적으로 RLC 직렬 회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R, L, C 이미 우리는 배웠습니다. R이 뭐예요? R은 저항을 의미합니다. 부하 저항이라는 표현 썼었고요. L은 어디서 나와요? 코일에서 전류의 변화량이 생기면 기전력이 생기는데 그 기전력의 비례상수입니다. 코일에서 나오는 기전력 비례상수다. 자, C는 뭐였어요? C는 콘덴서의 정전 용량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니까 RLC 직렬 회로라는 건요, 부하랑 코일이랑 콘덴서를 일렬로 쭉 연결시켜 놓는 회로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때 우리가 뭘 체크해야 되냐면요. 각각의 소자라는 표현을 쓸 겁니다. R 소자, L 소자, C 소자를 각각 회로에 접속시켰을 때 그때 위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내가 전압을 줬을 때 전류의 위상이 전압의 위상과 차이가 있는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압과 전류의 위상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두 번째는 회로는 반드시 무슨 법칙? 그렇죠. 옴의 법칙이죠. 그래서 옴의 법칙으로 계산하는 이 두 가지를 이제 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는 R만 회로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회로에요. 교류 전원을 달고 부하를 달면 전류가 흘러 들어가겠죠. 자, 이때 전압이요. 저는 이런 전압을 걸어줬어요. 여기에다가. 그랬더니 부하에 흐르는 전류가 어떤 전류가 흐르냐면 이런 전류가 흐르더래요. 자, 어때요? 위상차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게 큰 특징입니다. 자, R만, 부하만 회로에 달았을 때 그걸 우리는 순수 저항 회로다. 그래서 순저항 회로라고 하고요. 이 순저항 회로는 전압과 전류의 위상의 차이가 있다, 없다? 없다. 위상차 없다. 이걸 다른 말로요. 위상이 같다. 그래서 동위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이거예요. 이게 가장 큰 특징이야. 그래서 위상차 성격은 위상차 없음. 전압과 전류의 위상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옴의 법칙으로 계산한다. 우리 옴의 법칙 배웠죠? 얼굴을 그리고 머리, 코 이렇게 되겠네요. V, I, R. V는 I 곱하기 R과 같고 I는 R분의 V와 같고 R은 I분의 V와 같다. 그거 똑같아요. 그래서 보세요. V는 IR, I는 R분의 V, R은 I분의 V 옴이다. 이게 성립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거하고 크게 뭐 차이가 없죠. 자, 이거를 우리가 기출문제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봤더니 저항이 50인 전구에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뭐예요, 얘가? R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R이다. 자, 전압이 100 루트 2의 사인 오메가 T의 전압을 가할 때 순시전류요. 순시전류라는 건 순간순간 변하는 시간의 전류값으로 계산해라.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55옴이라는 건 순수 저항값을 말하는 거잖아요. 이 순수 저항값하고 계산할 수 있는 건 순시값 형태보다는 실효값 형태로 바꿔서 계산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그래서 얘를요, 우리가 보고 최대값이 100루트 이내, 그러면 실효값은 몇 볼트라는 게 바로 계산돼야 된다고요? 그렇죠. 100볼트라는 게 바로 계산이 돼야 돼요. 그러므로 실효 전류값 I는 R분의 V가 되므로 50분의 100이 되는 거죠. 그러면 몇 암페어요? 2암페어요. 이게 실효전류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실효전류가 아니죠. 순시전류입니다. 순시전류를 우리가 다시 쓰려면 순시값의 구성 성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셔야 돼요. 자, 순시값이란 전류의 시간 시간 변하는 값은 항상 최대값을 가지고 사인 파형이면서 각속도가 시간에 따라서 쭉 지속이 되는 형태라고 했었습니다. 자, 최대값은 실효값보다 몇 배 큰 거예요? 그렇죠. 루트 2배 큰 거랑 같죠? 왜요? 실효값은 최대값보다 루트 2분의 1배니까 반대로 최대값은 실효값의 루트 2를 곱한 형태고요. 사인, 자, 오메가 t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2번 볼게요. 전기저항 25옴짜리에 R입니다. 50V의 전압을 가했대요. 이거 무슨 값이라는 거 바로 알아차리셔야 돼요. 실효값이라는 거 바로 알아차리셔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실효 전류값을 구하라가 아니야. 전류의 순시값을 계산하여라. 자, 계산하겠습니다. I는 R분의 V죠. 그러니까 25분의 50을 하면 2A가 나와요. 자, 이건 무슨 값이다? 다시 한번 실효값이다. 순시값의 구성이 어떻게 된다? 최대값을 가지면서 sin 오메가 t다 그랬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실효값을 최대값으로 바꾼 게 2루트 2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잠깐 각속도를 줬어요. 얼마래요? 377이요. 377을 줬죠? 그리고 t죠. 그래서 이게 바로 전류의 순시값이 되는 것이다. 정답은 2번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순시값도 만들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코일만 회로에 달고 전류를, 아니, 다시 할게요. 자, 이번에는 코일만 회로에 달고 교류 전압원을 인가했을 때 특징을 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코일을 다른 말로 인덕터라고 해요. 인덕터의 교류 전압을 인가한 회로라고 하고요. 자, 보세요. 똑같이 아까 R한테 줬던 전압 그대로 줄 거예요. 이렇게 줬대요. 그랬더니 어떤 전류가 흐르느냐? 자, 전류가 실제로는 이렇게 갈 겁니다. 이런 형태로 바로 나와요. 이상하죠? 왜? 아까는 크기가 0이었던 그 점이 똑같은 지점이었는데 이제는 그 크기가 0일 때를 비교해보면 전류의 파형이 전압의 파형보다 어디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이런 경우 뭐라고 표현했어요? 뒤진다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면서 두 글자로 지상입니다 라는 표현을 했다고요. 그쵸? 그래서 보면 항상 위상차 성격은 전류의 위상이 전압의 위상보다 뭐 한다? 뒤진다. 지상의 성격을 띠게 됩니다. 자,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위상차 성격을 골라보세요 라고 문제 나온다면요. 유도성이라는 표현을 써요. 코일은 유도 기전력이 생기는 곳이죠. 그래서 유도성의 특징이라고 말하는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아요. 자, 정확하게는 지상이면서 유도성의 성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거를 전류 입장에서 쓰면은요, 지상 전류가 흘러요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이걸 전압의 입장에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플러스 앞서요. 전압이 앞서요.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J라고 표현할 수 있다. 지상전류와 플러스 J는 같은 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우리 뭐 해야 돼요? 옴의 법칙 해야 돼요. 그래서 옴의 법칙에 넣으려고 봤는데 지금 여기서는 옴이라고 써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 옴 아니었죠. L은 뭐였어요? 우리 단위가 인덕턴스 단위는 헨리였어요. 그래서 옴의 법칙을 넣으려고 했더니 헨리를 옴에 그대로 넣어도 되나? 안 돼요. 헨리를 옴으로 바꿔줘야 돼요. 바꿔줬을 때 그때 이름을 우리가 유도 리액턴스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말이에요. 우리가 L이라는 인덕턴스의 개념은요, 유도 기전력, 역기전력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역기전력이 얼만큼 만들어지는지, 어떠한 크기로 만들어지는지에 이 관련이 돼 있는 애예요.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처럼. 그래서 이 녀석이 전류의 흐름을 얼마나 방해하는지로 다시 계산을 하는 거야. 그걸 우리는 X라고 쓰고 L의 X값이라고 합니다. 이걸 뭐라고 하냐? 자, 얘 유도성이죠? 유도 리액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코일이 전류를 못 흐르게, 못 오게 하는 정도를 계산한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단위는 옴으로 바뀌겠죠. 그럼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계산하는 방법은요. 자, 이게 뭐였어요? 각 주파수였죠. 각 주파수의 인덕턴스 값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유도 리액턴스를 계산하는 방식이다. 한 번 더 풀어볼까요? 각 주파수는 2파이 F였죠? L을 곱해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제가 벡터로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선생님 얘를 벡터로 표현하면은요. 여기에 벡터, 지상전류가 흘러요. 전압은 전류보다 앞서요. 이런 위상차 성격을 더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플러스 J, 플러스 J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완벽한 벡터의 표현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책을 한번 보면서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는 지금 유도 리액턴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유도 리액턴스 이 짝대기나 점이나 같은 표현이에요. 위상차를 고려한 벡터 표현법이다. 이러면 이게 무슨 전류? 지상전류, 전압이 앞서요. 이런 표현이라고 했고요. 각 주파수 곱하기 인덕턴스, 다시 쓰면 2파이 FL로 계산을 할 수가 있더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파수가 크면 클수록, 인덕턴스가 크면 클수록 이 전류를 못 오게 하는 정도는 커지더라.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옴의 법칙에 그러면 이제 대입할 수가 있어요. V, I, R 대신에 유도 리액턴스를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V는 I 곱하기 R 대신에 리액턴스, I는 R분의 V, R 대신에 리액턴스, 리액턴스는 I분의 V, 옴이다 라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는 뭐 나중에 코일도 나오겠죠. 코일보다는 이 인덕터, 이 코일의 유도 리액턴스 구하는 그런 계산 문제가 조금 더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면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문제를 푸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바로 문제로 넘어가서 한번 봐볼게요. 자, 보세요.
L만 회로에서 전압과 전류의 위상관계는, 자, L이 의미하는 게 뭐다? 그렇죠. 코일입니다. 코일에서 전류는 전압보다 뒤진 지상 전류가 흘러요. 그랬죠. 정확하게는 90도입니다. 그래서 이건 아, 90도구나. L만 붙어 있을 때는 90도가 뒤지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전류가 전압보다 90도 뒤지니까 여기선 다 전압 입장으로 써 있어요. 전압은 전류보다 90도 앞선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고요. 자, 2번 보실게요. 자체 인덕턴스가 0.01인 코일에 L이죠. L 값이 0.01이고요. 전압 100V, 60Hz짜리 100V 전압을 넣어주겠대요. 그러면 그때 유도 리액턴스 값은 얼마입니까? 자, 유도 리액턴스는 2파이 F 곱하기 L이다. 그대로 갈게요. 2파이 곱하기 주파수는요, 60Hz, L 값은 0.01 헨리가 되겠습니다. 이걸 계산하면 정답은 약 3.77옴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다라는 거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3번이에요. 여기에서 약간 업그레이드 된 문제. 왜요? 인덕턴스 L 값이 10mH짜리에다가 전압을 넣어줬을 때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입니까? 하고 옴의 법칙으로 계산하세요 라는 거잖아요. 자, 코일이 붙어 있으니까 옴의 법칙에서는 뭘로 계산해야 돼? R 대신에 유도 리액턴스. R분의 V죠. 자, 우리 유도 리액턴스 값도 바로 안 줬어요. 인덕턴스 값만 줬잖아. 어떻게 계산하라고요? 2파이 F는 50Hz, L 값이 10밀리 놓치지 마세요. 마이너스 3승, 10의 마이너스 3승이에요. 그 다음에 전압이 얼마? 314V. 이거 계산기에 넣고 계산을 하면 얼마가 나오냐? 100, 약 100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다. 자, 이거 다 너무 좋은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제 해설을 듣기 전에 문제를 먼저 풀고 막히면 한 번 더 듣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C만 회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